기대할지 모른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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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에, 요번, 요번 단원에서 이런 구조 많이 쓰거든. 접속사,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중간에 껴들어가고 얘가 일로 연결되는 구조. 이런 구조 많이 쓰네. that 이하를 기대하죠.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껴들어가고 얘는 일로 들어가는 거지, 일로. 그지? 다시, 넌 아마 기대할지 모른다. 뭐 때문에?
사람들이
사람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생각하도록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들이 좋아할 거라고.
그들을 사랑하는 생각하는 것.
뭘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 걸 좋아하고 시간을 보는 걸 좋아할 거라고. spend는 뒤에 목적어 때문에 ing 나오죠. 그것을 하면서 여가 시간을 보내는 거, 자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할 거라 생각할지 모른다. 근데 이것은 분명히 사실이 아니다.
만약
가정법도 썼죠? 네, 만약 모든 생각이 재밌다면, 가정한 거야.
재밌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아마도 쓸 텐데, 많은 그들의 자유로운 시간을 수학 문제를 풀거나 하면서 쓸 텐데, 그렇지 않다는 거지.
쓸 텐데 수학문제 연구자들
연구자들이 발견했죠. 주제문이죠. 사람들은 종종 보이는데 어떻게 보여?
점점 게으르게 며
게으르게 보이고 부주의해 보이죠. 뭐에 대해서?
그들의 생각에 사회심리학자는 하는데
생각해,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사회심리학자는 사용하는데 용어인 cognitive miser라는 용어를 사용하죠. 뭐 하기 위해?
묘사하기 사람들의 꺼림
묘사하기 위해. 사람들의 어, reluctance, 꺼림을 묘사하기 위해. 뭐 하는 걸 꺼리는 거야?
너무 많은
어, 너무나 많은 추가적인 생각을 하는 걸 꺼리는 걸 묘사하기 위해 네, 인지의 구두쇠라는 네, 용어를 사용하는 거죠. Just as 마치 뭐처럼이지? 마치 뭐처럼.
구두쇠가 노력하는 것처럼
구두쇠가 돈을 쓰는 걸 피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인지적인 구두쇠들은 노력하는데 생각을 너무나 열심히 하거나 너무나 많이 하는 걸 피하려고 노력하죠.
지적인 피하려고
물론 이것이 전적으로 게으름의 문제는 아니죠.
게으름의 문제는
사람의 능력, 어떤 능력? 생각하는 능력은 제한되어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뭐 해야 돼?
생각하는 능력은 제한되어 있다. 보존해야 한다.
보존해야 되는데 그들의 생각을 보존해야 되는 거죠.
그들의 생각
더 많은 증거가 있다.
이건 있다.
이것도 같은 패턴이야. 위 처음에 처음 거랑 that이고 여기서부터 여기 껴들어가는 거 여기까지. 어떤 증거냐면 뭐 할 때?
사람들의 생각, 생각하는 능력
사람들의 능력, 생각하는 능력이 이미 뭐 되었을 때?
몰두되었을
몰두되어 때 그들은 심지어 지름길을 취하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더 많은 필요, 뭐에 대한 필요?
생각하는.
생각의 필요를 줄이기 위해서 지름길을 취하는 거지.